아니 씨, 나, 내 캐릭 왜 이래 이거? 내 캐릭 이상한데? 내 캐릭 개똥이야. <laughs> 데미지 왜 이래 이거? 잠깐만.
바꿔. 어, 나이스! 역시
와, 죠니니 세네.
딜 왜 이리 잘 넣어?
마로야, 잘 좀 하자.
마로야.
야, 로마러.
어디 뭐 사진은 겁나
아니 나
마로야, 너 너 버스 타러 왔니?
해 너네.
아니 나 손가락 안 쉬고 계속 눌렀는데 딜이 안 들어가는데 뭐지
야, 너 버스 타러 왔냐고.
아니 뭐지? 최대한 눌렀는데 왜 안 나오지? 자, 일단은 이번에 보실 영상은요, 레전드 오브 네버랜드라는 게임이고요. 곧 있으면 십일월 구일 날에 이제 출시한 지 일 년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십일월 구일 날에 유저 전체한테 뽑기를 천백구 번 시켜준다고 합니다. 역대급 이벤트 한다고 하니깐요, 거기에 맞춰가지고 되게 감사하게 광고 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이따가 저도 한번 뽑기 한번 해볼 거고요. 현재 여기는 테스트 서버입니다. 백팔십사 렙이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어찌 보면 테스트 서버이다 보니까 이런 계정을 하나 어떻게 보내주셨어요. 이 캐릭으로 한번 체험해볼 것 같습니다. 어? 심형, 심형 로마노가 아니고요, 심연입니다. 심연. 얘가 약간 캐릭터가 지금 버서커 같은 캐릭이에요. 버서커. 바위게 조져! 타타타타타타타 타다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데미지가 되게 센데? 아니 내가 싸울 때마다 뒤에 정령들이 같이 싸워줘요. 얘네들이. 얘네들 필살기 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여기서?
어둠과 저승의 피안의 꽃이여.
오, 데미지 되게 세다.
자, 간다!
여기 제일 센 애가 누구야? 어 잠깐만, 뒤에 음기 보스 나온다고 하는데? 음기 보스 어떤 놈인지 한번 봐야겠어. 지금 일단은 클릭하니까 자동으로 가고 있어요. 어? 있다 있다! 음기 보스 있어! 음기 보스! 도저! 살려! 도저! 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타 자자자자자자자자자. 오, 이런 식으로 범위가 나오는구나. 아니 얘, 아 뭐야, 아이씨 뭐야, 좀 아픈데? 하지만 또 그게 있죠. 이 게임에는 본 직업이랑 서브 직업이 있습니다. 테스트에서 할 수 있는 용기사! 용기사 가도록 하겠습니다. 용기사 지금 스킬 바꿨거든요. 지금 얘 서브 직업이 이제, 아이씨 뭐야, 아? 안되겠다. 오늘 하루종일 얘만 잡겠다. 퇴각! 도망가자. 이거 다른 거 못하고 얘만 하루종일 잡고 있겠다. 자, 일단은 이럴 때를 대비해서 아까 전에 이야기하다 넘어갔죠? 뽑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래 모바일 게임의 꽃은 뽑기 아니겠습니까? 오, 연출 이쁜데? 오, <laughs> 연출 뭐야? 야, 이 뭔데?
저는 별들과 계약을 담당하는
어? 바로 나왔는데요? 이게 바로 나왔냐? 광고한다 해서, 아니 테스트이긴 한데 확률은 그런 게 없어요. 뭔가 이분들이 더 넣어주거나 그런 건 없어. 아, 지금 뭐 이벤트 중이라 가지고 확률을 좀 높게 주는 게 있나봐. 이 점 오 퍼센트네. 뭐야, 꽃의 정령 최대 수량 초과? 아, 좀 정리해야 되는구나. 다 내가 가지고 있는 애들이야? 종류별로 다 있다. 구경이나 좀 할까? 아, 호감도도 있어? 정령 호감도, 깊은 사랑, 에리스리나랑 깊은 사랑을 지금 하고 있네요. 선물, 상호작용, 편지, 편지? 얘가 나한테 써준 편지야? 오, 쉣! <laughs> 뭐야, 편지도 써줘. 아니 이 게임은 캐릭터가 나한테 편지도 써줍니다. 전에 겪었던 일을 기억하세요? 당신의 시간은 넘나들고 서로 다른 시공간의 자신으로 원래 미래 궤적 바꿨어요. 이건 제가 전혀 관측하지 못했던 거예요. 아마 이후에 어떤 영향 미칠지 당신도 궁금하시겠죠. 시간의 틈새에서 당신을 기다릴게요. 오, 이월 육일부터 한 달에 걸쳐서 편지 보내줬네요. 내가 군대에 가서도 내가 훈련소에서 편지 받잖아요. 주변에 같은 뭐 동기들은 다 편지 여섯 통 일곱 통 받을 때 저는 편지 한 통밖에 못 받았습니다. 근데 심지어 그 편지 한 통도 잘못 온 편지였어요. 진짜 그게 아주 슬펐지만 나는 사실 나한테 온 것처럼 티를 냈지. 편지 한 통도 못 받은 사람들이 딱 그 안에서 두 명 있었어. 금바랑 나랑 진짜 서로서로 내기했어. 야, 편지 안 오는 사람이 편지 받은 사람한테 딱밤 한 대 맞자. 내기 한 번 했는데.
그 애도 편지가 계속 안 왔어. 나도 편지가 계속 안 왔어. 근데 결국은 한 통이 왔어. 어떤 여성분한테 왔어요. 오빠 예전에 뭐 같이 뭐 놀았을 때 정말 즐거웠어요 하면서 저는 현재 영국에 있어요. 예전에 같이 유학 가기로 했잖아요. 약간 뭐 그런 식으로 말하는 거야. 이거 내가 아니란 말이야. 나는 살면서 영국, 영국은 뭔지도 몰라요. 나 그냥 뭐 그런 데 가본 적도 없어. 근데 딱 마침 주변 애들이 다 나한테 오 하면서 어그로 끌려있더라고요. 그때 이거 아니다 하면 너무 슬퍼질 것 같아서 사실 나 맞다고 했습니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의 딱밤을 때렸어요. <laughs> 내가 편지 못 받은 금마한테 나는 편지 왔다, 이 편지도 못 온 자식 하면서 딱밤을 딱 세게 때렸습니다. 그때 그랬던 기억이 있네요. 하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가 나에게 편지를 보내줍니다. 카멜리아도 편지 보내줘요. 우아나가씨가 나한테 편지를 보내줘.
A few moments later.
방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오케이.
예예.
근데 이거 운영자님이 한 십몇 분이면 충분히 깬다고 했는데 우리 만약에 또 못 깨면 어떡하냐?
아, 그럴 리가 없잖아요.
뭐 서림형 닉네임이 이바진이에요?
벌 냈는지 모르.
나 박서림이야.
이바지?
뭐야, 이바진 누구야 이거?
나가!
뭐 나?
<laughs> 아니 이바진 누구야?
알파도 누구야?
<laughs>
어?
아니,
야, 뭐 누구야?
이거는 테스업이라면서
야, 맞아, 누구야?
운영자님인가 보네.
어.
운영자님 강퇴한 거예요 지금?
아, 어,
어, 천에, 천에. 뭐야?
야, 운영자 바로 강퇴해버리네.
야, 뭐야, 박서림 졸라 뭔가
어,
<laughs>
세 보여.
저기 이벤트 창에 다크 드래곤 레이드 있거든?
날
어, 오늘 저거 일 단계까지 있다고 하는데 사 단계까지는 깰만 하대. 근데 그 위가 좀 빡세가지고 지금 본서베는 오픈되면은 칠 층
센 애들 위주로 깨야겠다.
응.
최초 클리어하면 뭐 주고, 그리고 이거 클리어를 빨리 하면은 마을에 동상도 세워준대. 그래서 오늘 동상 주게.
맞아, 맞아, 맞아. 동상 사 등까지
오,
아이 졸라 세.
세워준대요.
저 지금
잠시만, 저 그
아니
전투력이 지금
정령.
피지컬이 없어 넌.
삼백칠십만인데?
아니야, 박서림 전투력이 제일 높은데?
에?
내가
뭐야?
사백칠십인데?
힐러인데 괜찮아?
아니 서림형 왜 레벨이 이백이야?
괜찮아, 괜찮아.
아니,
나 전투력 사백칠십오만 삼천인데?
야, 아니 이거 운영자님이 페널티 준 거네.
아니 힐러가 제일 세다고?
힐러 뒤지면 못 깨니까.
아, 그런 느낌이야?
아 <laughs> 그렇구만.
맞네.
어, 힐러.
아, 일부러 우리의 수준을 잘 알고.
어, <laughs> 어.
아,
다크 드래곤 레이드 갑니다. 가보자고.
십일월 구일에 출시되는 레이드 저희가 먼저 맛보겠습니다.
오씨, 다크 드래곤 일 층
오.
아니 사 층까지는 할만하대.
경비.
사 층까지는.
자, 제가 빡딜, 어우, 나 쓸 때 이거 무적이네. 피하기! 안쪽! 오, 야, 패턴 있네, 이거.
오호호호호, 화려한데?
내가 힐함, 내가 힐함, 힐
어? 속보! 이다영 딜미터기 꼴찌!
너가 꼴찌.
이다영 딜미터기 꼴찌! 야, 제형 놀았네?
야, 나, 이다니!
아니 근데 내가 힐러 맞아?
나 꼴찌 아니야.
뭐야, 내가 꼴찌네?
팬이 왜 이렇게 많이 나왔어?
잠깐만, 뭐야, 엥? 내가 갑자기 꼴찌 됐지?
야, 벌써 우리 이 층인데요?
이 층 가보자, 이 층 가보자고!
가자! 역시 빡딜!
빡딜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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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빡딜스!
내가 바로, 아, 경!
아니, 씨, 내, 내 캐릭 왜 이래, 이거?
됐어!
내 캐릭 이상한데?
힐 줄게.
내 캐릭 개똥이야! <laughs> 데미지 왜 이래, 이거? 잠깐만.
바꿔, 오, 나이스! 역시 나.
와, 죠니니 세네.
어, 딜 왜 이리 잘 넣어?
야, 마로야, 잘 좀 하자.
<laughs>
마루야,
야, 로마러!
어디 뭐 프로필 사진은 겁나 귀여운 거
아니, 나,
마루야, 너,
해가지고
힐이나 해,
너
지금 어?
너네.
버스 타러 왔니?
아니, 나 손가락 안 쉬고 계속 눌렀는데 딜이 안 들어갔는데 뭐지, 이거?
아니, 로마러 내 반도 못했네.
야, 너 버스 타러 왔냐고.
아니, 뭐지? 최대한 눌렀는데 왜 안 나오지? 아니, 딜이 너무 차이 나지 않아?
오.
딜 미터기가 장난 아닌데. 아니, 조니 누나가 삼 이다인데? 아니, 삼 이다 일 죠니니? 이야.
아니, 이탈 로마러 아니.
<laughs>
아니, 야, 게임
게임
이거 삼 이다
아니.
안 하세요?
아, 이거
일 죠니니 맞아?
아니, 광고 날.
나 이따 게임 아니지.
서림형 딜하지 말고 힐이나 줘. <laughs> 아니, 딜 왜 이리 세?
야, 박서림 당신 딜러 아니야, 이거.
나 딜러야.
아니, 힐러가 왜 이리 세냐고. <laughs> 아니, 나보다 세.
내가 힐할 거야.
아니, 서포터 딜이 혼자 씨.
아, 어, 힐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 야, 이거 실력이 꼴등이
이런데 나보고 힐을 하라고? 아니 근데 딜러들이 졌다군데 <laughs> 내가 껴야 될 필요성이 있어?
<laughs>
자일하면서 내가 때리는 게 이득인 것 같아.
야, 이 힐 기다리느니 그냥 죽었다 일어나는 게 더 빠르겠다.
<laughs> 오!
이거 밸런스 문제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장님.
나이스!
야, 뭐야 이게?
A few moments later.
하고 가야 돼.
오씨 뭐야 이거 바로 앞에 있다.
오, 야야야, 얘는 크다?
어, 이게 진짜 Dark Dragon.
오씨 뭐야 되게 화려한데?
우와. 어, 뭐야, 한 방이야.
아씨 바로 죽었어! 바로 죽었어!
잠깐만.
<laughs> 아니 뭐야 뭐가 그랬어 씨.
아니, 이거
피하면서 때려 피하면서 때려 피하면서 때려.
이게 아무것도 안 쓰는 중.
아니 또 죽었어 씨. 아니 뭐야 아이.
야, 이거 우리 할 수 있는 거 맞냐?
그치?
아니, 할 수 있는 만큼
그러면은
아씨 뭐야 또 죽었어 씨.
깨냈어.
근데 이거 이거 다행히도 운영자님께서 저희의 실력을 알고 부활의 돌을 좀 두둑히 넣어줬네요.
시프트 시프트 지금
<laughs> 오씨 또 죽었어 말한 사이에.
왜요? 방금.
아니 부활의 돌이가 두둑히 안 줬으면 못 깰 뻔했는데 이거.
시프트 시프트
오, meteor!
무서워.
시프트 시프트
와 또 죽었어. <laughs> 씨.
저거구나.
저거 피해야 되는 거야.
야, 패턴을 파.
몇 번 죽는지 모르겠어.
아니 로마러 너가 분석 담당이라고 빨리 해라고.
아, 내가 근데 이게 광고 설명에 내가 분석 담당돼 있던데.
야, 나는 빡딜 담당이네. 어, meteor!
아 또 죽었어 씨 뭐야.
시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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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프트.
지금 분석 들어갑니다. 저 운석은 피해야 됩니다. 맞으면 죽습니다.
어, 몰랐어요.
오케이 확인.
자 지금 공격 피해야 됩니다.
아, 씹혔어.
제가 분석 담당. 지금 공격 피하세요. 맞으면 어? 죽습니다.
운석 보이면 브리핑 해주세요.
예예 이거는 피해야 됩니다.
아니 레이드 모바일 게임 동화책 같은 그런 느낌 나가지고 그냥 맘 편히 왔는데 이거 뭐야 레이드 왜 이렇게 개빡세.
야, 레이드를 왜 이렇게 빡세, 이거. 야.
몸에 땀나요 지금 이거 보면서 내가 패턴 보면서.
아니, 패턴을 피해야 돼, 이거.
아니 진심 땀나.
<laughs> 아 또 죽었어 이씨.
야 저거 잡는 거 기믹.
하지만 크리스탈이 있지.
와 와.
부활의 돌 바로 써버려. 또 죽었어. <laughs> 뭐야.
일렀어?
자 분석 담당 들어갑니다. 저 키메라는 위험합니다. 조심하십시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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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Meteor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
온다 meteor
예 스페로
피해, 피해.
mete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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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teor.
피해야 돼.
우후 피한다.
빡세네, 이거.
나 부활할 수 없어. 나 돈 다 썼어. <laughs> 나 부활이 안 돼. 나 이거 마을로 가지는 거야 설마.
우리 이상한 거 없어요, 이거.
돌아가서 부활하기 누르면 어떻게 되지?
힐렀다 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냥 여기서 부활하네. 아, 예, 여기 리스폰이.
나이스!
나이스 선클.
마로 죽었어도 꽤 잘했다.
나이스 선클. 딜 다 하고
돈이
음.
죽었다. 어 우리가 현재 랭킹 일 등인데요.
이십팔 분 동안 때렸어 우리?
<laughs> 야 이따구라고 랭킹 일 등.
랭킹 일 등 하면
야, 우리 지금 동상 세울 수 있대요, 이거.
일단 오늘 죠니 누나랑 서림형이랑 이다 형이랑 다같이 레이드 한번 가봤고요. 이 게임이 근데 직업을 되게 바꾸기가 쉬워요. 그리고 본인 주 직업이랑 서브 직업들도 있고요. 여기 직업이 어떤 게 있냐면 총 직업은 총 다섯 개 있고요. 검술사, 레인저, 학자, 드래곤 나이트, 공예가 이렇게 총 다섯 가지 있습니다. 드래곤 나이트 같은 경우는 십일월 구일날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직업 같은 경우에는 언제든지 자유롭게 직업 변경 두루마리가 있기 때문에 아 이것도 하고 싶은데 저것도 하고 싶다 하면 둘 다 즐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직업 고민하는 데는 단점이 없고요. 그리고 일단 이게 카툰 렌더링 게임이다 보니까 그래픽도 아기자기하고요. 대다수 유저들이 좀 만족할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좀 뭔가 게임을 좀 하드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한테도 어느 정도 만족감을 주는 게임인 것 같아요. 방금 저희가 레이드를 돌아봤잖아요. 다크 드래곤 레이드 이거 같은 경우는 난이도가 상당해가지고요. 부활만 거의 백 번 할 정도로 난이도가 빡셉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드 유저나 소프트 유저나 둘 다 편하게 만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보니까 자동 사냥 같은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편한 마음으로 즐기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십일월 구일 이제 일 주년 기념으로 천백구 번 뽑기를 그냥 준다고 하니깐요. 이런 게임이 본인 취향이다 아니면 한번 해볼까 하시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